크라운 Massive Grey고 이것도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. 이십오 년식 되면서 새롭게 추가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Massive Grey인데 막상 보면 좀 파란색 같죠? 근데 뭐 세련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캠리 신형이 나왔긴 해도 이 크라운 하시는 거는 크라운 실내 디자인이 훨씬 더 좋, 고급스럽기도 하고 가죽 시트 마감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인 것도 있고, 그리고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이 크라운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 캠리보다도 이 크라운 하시는 거예요. 뭐 adaptive cruise 뭐 다 들어가 있고, 캠리는 이제 뭐 스티어링이 전동인데 이거는 수동식이고요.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블랙, all black 인테리어가 있고 블랙 시트에 화-, 브라운 인테리어가 있고 all white 인테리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all white 인테리어 하시는 게 더 좋긴 해요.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알파드 같거든요. 그리고 이 캠리, 아니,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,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토요타 렉서스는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근데 독일 차는 그게 안 돼서 많이 아쉽더라고요. 볼보 에스육십, 에스구십보다 크라운 하시는 게 더 좋은 게 크라운 연비가 훨씬 더 좋고요. 그리고 십 년 이상 타셔도 아무 문제도 없고, 예, 정거장 없이 타실 수 있는 게 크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심지어 볼보보다 이 adaptive cruise 시스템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만족감이 높죠. 이 열에도 뭐 이 열 선 시트 들어가 있고, 송풍구라든가 시트 충전구, 파노라마 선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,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크라운도 할인되니까요. 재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